코로나19 여파로 배달 대행 서비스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배달업계는 슬픈 호황을 누리고 있죠.
코로나 필수 노동자라는 말이 있죠. 특히 음식 전달에
코로나19 여파로 각종 모임이나 회식이 크게 줄어들면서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면서 배달 수요가 갈수록 크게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속에 배달 주문이 폭주하면서 관련 노동자들의 업무 강도는 더욱 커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춘봉TV입니다. 오늘은 요즘 들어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죠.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배달이 좀 많이 늘어나고 지금 배달대행 관련해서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배달대행에서도 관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연 지금 호황이 맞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배달대행에서 지금 현 상황이라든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가에 대한 간략한 저의 생각을 좀 담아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수도권 지역 2.5단계, 다른 지방도 2단계, 2.5단계도 있고요. 지금 또 다시 안 좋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국에 또 다시 서울권은 많이 바빠졌죠. 이제 배달대행 자체가 당연히 이게 좀 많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배달이 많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과연 이게 호황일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뉴스에서 많은 보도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배달대행 관련해서 관심도 많이 생기게 되고 다른 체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게 되고요. 규모 자체가 좀 굉장히 커지면서 이제 지방이나 수도권 같은데 지자체에서도 이제 지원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배달대행 하시는 분들은 뭔가 발전이 있었을까요? 전혀 없었습니다. 그건 지랄 같은 것도 있고 보험비라도 좀 싸게 내려주든가, 이번에 보험료 뭐 인하됐다고 하던데 자기 부담만 생기면서 사고 나면은 자기 부담 있는 보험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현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뼈 빠지게 콜이 많다고 해서 진짜 넘쳐나도록 많다고 해서 콜을 많이 타는 건 아니거든요. 배달기사님들은 오히려 더 위험해지고 교통사고도 당연히 심해집니다. 더군다나 지금 단속도 심하다 보니까 벌점부터 시작해서 뭐 어차피 뭐 신호위반 안 하면 그만이지만 지금 상황이 신호위반 안 하고서는 버텨낼 수 없을 정도로 콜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은 기사님들은 정말 힘들고 죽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지랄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막상 뛰는 현장에서 뛰는 기사님들은 절대 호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대전에서 배달대행을 하고 있는데도요, 배달대행 지금 현재 대전은 그렇게 크게 배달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원래는 12월 정도 되면은 호황기이기 때문에 배달이 좀 많이 밀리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많이 밀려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지방마다 항상 다 다르긴 하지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분명히 저희도 대전권이나 다른 곳에서 단계가 올라가면은 배달량은 충분히 당연히 늘어날 거고요. 눈까지 덮치다 보면 한겨울에 정말 힘들어집니다. 저희는 이런 호황을 바란 게 아니에요. 뭔가 체계적이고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배달 대행을 원하는 거지, 이렇게 콜이 많아서 기사님들이 콜 탈 게 많다? 이건 너무 단순한 생각입니다. 매스컴을 이렇게 많이 타서 보험료라든가 복지 혜택이라든가 아니면은 배달대행 기사님들한테 조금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쿠팡이츠, 위메프, 그 다음에 카카오 착한 배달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호황이라는 소식을 듣고 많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방에서도 자체적으로 이 플랫폼을 이용하게끔 하기 위한 생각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돈이 좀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배달대행 기사님들은요, 플랫폼이 바뀌든 뭐가 바뀌든 간에 전혀 상관없는 일이에요. 왜? 항상 기사님들은 뭔가 좀 안 좋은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분명히 배달대행 업계는 굉장히 발전할 거고 절대 죽지 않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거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돈이 되는 투자가 아니라 기사님들을 위한 조그만한 복지라도 좀 뭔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그냥 뭔가 좀 푸념이 많이 섞인 얘기를 했는데요. 뉴스에 많이 나올수록 좋긴 하지만 이 변화되지 않는 배달대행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같이 잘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정말 기사님들한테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변화되는 배달대행 시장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오늘도 지금까지도 새벽까지도 열심히 하고 있는 기사님들한테 정말 진짜 정말 진짜 응원해드리고 싶고요. 항상 파이팅 하시고 저도 작게나마 이 배달대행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게끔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파이팅 하십시오. 결론을 짓자면 이 개같은 배달대행 변하지 않는 거지 같은 상황을 언제까지 지켜만 봐야 하는 것인가. 제발 좀 혜택 좋게 바꿔주십시오. 입니다. 감사합니다.